안녕하세요. 화성시 여성가족 청소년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요리를 가지고 찾아온 강사 임성숙입니다. 힘드시죠? 코로나 때문에. 오늘은 밥을 활용해서 예쁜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무지개 색깔이 나는 컵밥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그냥 예쁜 요런 유리컵 하나 꺼내 놓으시고 아이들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재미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야채도 자기가 만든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런 컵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재료는 집에 있는 찬밥이면 돼요. 찬밥, 완전 찬밥이면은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셔서 약간 밥은 따뜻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는 브로콜리, 그 다음에 적색 양배추, 당근, 그리고 달걀은 삶아서 준비했어요. 달걀은 삶아서 준비해가지고 우리는 오늘 노란자만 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소고기, 마트 가셔가지고 갈아진 거 사시면 돼요. 그래서 소고기 갈은 거 저는 지금 오늘 200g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재료 손질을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물이 끓고 있으니까 끓는 물에다가 소금 조금 넣으시고 그리고 데쳐주세요. 잠깐 데치시고 바로 찬물에 냉각시켜 줄게요. 이렇게 찬물에 담그시고 난 다음에 완전히 냉각시키고 나서 가지고 오셔가지고 물기를 좀 제거를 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하셔서 곱게 다져주시면 돼요. 삶은 달걀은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분리를 하셔가지고 노른자는 으깨주시고 흰자는 다져주세요. 프라이팬에 불을 올리시고 기름을 두른 다음에 먼저 양배추를 먼저 볶겠습니다. 적색 양배추는 살짝만 볶아줄 거예요. 아까 물에 담궈서 물기를 조금 빼냈기 때문에 생으로 씹히는 것보다 살짝 볶은 게 훨씬 양배추는 단맛이 올라와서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볶으시면서 소금 살짝 주시고 이렇게 살짝 볶으시면은 색깔이 훨씬 더 예뻐져요. 약간 은은한 색깔은 좀 아까보다. 이렇게 해서 살짝만 볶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쉽게 펼쳐주세요. 모아놓지 마시고. 자, 이제 다시 기름을 올리시고 한 큰술 정도 넣으세요. 그리고 고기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다 익어가면 요때 불고기 양념을 해주시는데 간장 한 큰술, 그 다음에 설탕 간장의 반 2분의 1큰술 넣으시고 마늘 넣으시고 그 다음에 후추 좀 넣어주시고 이렇게 고기를 물기 없이 볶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고기는 다 볶아줬습니다. 오늘 만드신 무지개 컵밥은 어떠셨어요? 굉장히 과정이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아서 복잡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랑 엄마 혼자 만들지 마시고 아이들이랑 같이 만드시면은 색색별로 올리는 재미, 요런 재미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같은 밥이지만 그냥 밥보다는 약간 그 색깔 들어간 컵밥으로 만들어서 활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무지개 컵밥, 집에 있는 컵 아무거나 활용을 하셔도 되시고 그냥 일회용 커피컵 요런 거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바깥에 야외 나들이 가실 때 들고 가셔서 그냥 비벼서 드시기만 하시면 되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요리니까 많이 활용들 하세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닭가슴살 퀘사디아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